<laughs> 깽깽이로 왔어? 노아, 아빠가 오늘 기도해 줄게. 알았지?
그냥
기도손? 기도손 노아 집중해서 기도하면 될 거야.
엄마, 나는 아빠 형아 때문에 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렇게 또 멋진 날을 주시고 겨울 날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안에서 주님 저희가 배우는 것이 있고 주님이 주신 것에 대해 은혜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노아가 지금 발가락을 다쳐서 <clears throat> 오늘 해야 할 일들을 하기 어렵습니다. 주님 노아의 발을 보살펴 주시고 또 건강을 주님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야, 우지, 또, 나, 띠, 쪼.
아사가 왕으로 있은 지 삼십육 년째 되는 해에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이 유다로 쳐들어왔습니다. 바아사가 쳐들어왔대. 바아사는 라마로 가서 그 성을 굳건하게 쌓고는 자기 나라 백성이 유다로 들어가거나 유다에서 나오는 것을 막으려 했습니다.
라마, 라마냥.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의 보물 가운데 남아있는 금과 은을 꺼내어 사람들을 시켜 아람 왕 벤하닷에게 보냈습니다. 벤하닷은 다마스커스 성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사는 벤하닷에게 이렇게 전했습니다. 내 아버지와 그대의 아버지가 평화조약을 맺었듯이 그대, 그대와 나도 조약을 맺읍시다. 그대에게 금과 은을 보내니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맺은 조약을 깨뜨리시고 그가 내 땅에서 자기 군대를 이끌고 떠나게 해주십시오. 벤하닷은 아사 왕의 말에 찬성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그는 자기 군대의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마을들을 공격하게 했습니다. 그의 지휘관들은 이온과 단과 아벨마임을 점령했습니다. 그리고 보물을 보관해두는 납달리의 모든 성들도 점령했습니다. 바아사가 그 소식을 듣고 라마성을 쌓는 일을 멈추었습니다. 아사가 유다의 모든 백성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들은 라마로 가서 바아사가 성을 쌓을 때 쓰던 돌과 나무를 날랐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게바와 미스바, 그곳으로 게바와 미스바를 지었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의 아사 왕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람 왕의 군대는 왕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에티오피아 사람과 리비아 사람들에게는 크고 강한 군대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전차와 기마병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도우셔서 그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맞아. 지금 이, 이 아사 왕이 잘못한 게 뭘까?
아니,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한테 기도 안 하고 사람한테 도와달라고 했지.
오빠,
어?
무서워서 난 있는지 몰랐어.
응.
속상했어?
노을이 때문에. 노을이가 내 새끼발가락을 발로 찼어.
아팠겠다.
나 거긴지 몰랐어.
노엘이는 몰랐대. 노엘아, 그러면 뭐라 그래야 되지?
미안해.
형아 보고 얘기해야지.
미안해.
그리고 아가마가 해줘야지.
어차피 내가 아가 먹는 거 좋아해.
그래? 노아야?
응.
왜?
노을이는 크지 않아.
그러면은 노엘이 엉덩이 만지는 거야. 노아 아빠 봐봐.
싫어, 싫어.
아빠 보고 얘기해봐.
싫어.
입 모양 봐봐. 도리운이 됐네. 여호와께서는 온 땅에서 온전히 여호와께 몸을 맡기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한테 다 맡기는 사람을 찾고 계신데 여호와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강하게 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아사 왕이여, 왕은 어리석은 짓을 했습니다.
여기 세워 쭉쭉.
이제부터 왕은 여러 전쟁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아사는 선견자 하나니의 말을 듣고 화가 나서 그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아사는 그때 다른 백성들도 압제했습니다. 아사가 한 일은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아사가 왕으로 있은 지 삼십구 년째 되던 해에 그의 발에 병이 났습니다. 어? 발에 병이 났대, 노아처럼. 그의 병은 아주 심한 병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사는 그렇게 아프면서도 여호와를 찾지 않고 의사들만 찾았습니다. 아플 때 의사만 찾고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 노아랑 똑같지. 지금 발이 아프대.
나도.
아사 왕도 신기하지.
어, 나, 나 하나님을 찾고 있잖아.
그래?
아빠가 기도해줘가지고 나도 기도했잖아.
맞아. 맞아. 근데 아사는 안 그랬대.
다르네.
그러나 아사는 그렇게 아프면서도 여호와를 찾지 않고 의사들만 찾았습니다. 그래서 아사는 왕으로 있은 지 사십일 년째 되던 해에 죽었습니다. 백성들은 아사가 다윗성에 미리 준비해둔 무덤에 묻어주었습니다. 백성은 아사를 침대 위에 눕혔습니다. 그 침대에는 온갖 향료를 섞어 만든 향으로 가득한 침대였습니다. 그리고 백성은 아사를 기념하기 위해 큰 불을 밝혔습니다. 우리 가족은 힘들거나 어려운 일 있을 때 누구를 찾아야 될까요?
하나님,
맞아.
나 너무 추운데 누워 가자.
어, 얼른 가서 방에 가서 덮어 기도하고. 아빠, 노아, 노엘이.
이거 이불도 차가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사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아플 때 주님을 찾지 않고 사람에 의지했습니다. 주님, 저희가 그런 실수를 하지 않고 그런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을 저희가 깨닫게 해주세요. 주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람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저희가 살 수 있습니다. 그것에 의지하고 그것에 기대하고 주님께 감사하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노아.
음, 오늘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드렸습니다. 지금 제 발가락이 너무 아픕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시고 보호해주셔서 제 발가락을 빨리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노엘이
네, 감사합니다. 저희한테 이렇게 말씀 양식을 주셔서 우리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기도했습니다. 아멘.
형아 발가락 기도도 해줘야지. 빨리 낫게 해달라.
하나님, 형아, 형아의 발 얼굴이 아픕니다. 그 얼굴을 빨리 낫게 해주세요. 예수님 아멘.
아멘. 하나님이 노엘이 기도를 잘 들어주실 거야.